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동차 코인입니다. 어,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부산은 뭐 어, 엄청나게 비가 옵니다. 뭐 그냥 잠시 서 있어도 옷이 예, 다 젖을 정도인데요. 뭐 전국 지금 다 비가 오는 것 같은데, 예, 뭐 코인도 비가 내리고 있네요. 아무튼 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방금 방해 모드 했어요. 자꾸 뭐 카톡이 와가지고. 예, 아무튼 지금 현재 지수를 보면요, 어, 약간의 상승으로, 예, 빨간색이긴 하지만, 예, 아직은 뭐 흘러내린다라고 저는 판단하고요. 어제 뭐 차트를 보면은 지수를, 예, 마지막에 엄청 뺐습니다. 뭐 오천팔백 대까지 봤는데, 아무튼 오늘은 뭐 약간의 상승으로 보여주고 있지만 그냥 아직, 어, 힘이 약하다, 뭐 매수자에 비해서, 어, 매도자가 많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라인에서 개미들 다 털어야 돼요. 그냥 다 털고 가져가야 된다라고, 예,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거래소로 가서 비트코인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백사십 분 봉이거든요. 어제 제가 이 라인을 그어놨었죠. 어제 약간 요 정도에 있었어요. 지금 이 라인을 이탈하니까 그냥 떨어진다. 이제는 우리가, 예, 오천오백, 예, 오천오백 아래로, 예, 뒷짐지고 기다려야 됩니다. 우리가 지난 며칠 전, 예, 사월달 십오일 중순을 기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평선을 이탈을 시키니까 그냥 흘러내렸어요. 맞죠? 예, 지금 현재 보시면 이동평균선 오일선도 지금 그냥 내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이동평균선이 백이십일선에 닿을 때까지, 예, 시간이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한 하루 이틀 정도 기다려야 되고, 현재로서는, 어, 백이십일선을 이탈시켰기 때문에, 어, 더 흐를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흐르냐? <clears throat> 일단은 네, 오천오백, 육백 정도 열어놓고요. 예, 그 밑으로는 오천, 오천백까지 정말 많이 떨어지면은, 예, 사천대까지도 기다려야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지금 현재 보면은 뭐 순환적으로 펌핑이 되는 것도 있고, 예, 그렇게 많이 흘러내리고는 있지 않습니다. 보니까, 예, 오 퍼센트 정도 양호하거든요. 예, 그냥 제가 봤을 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에게 지금 사실상 그냥, 예, 우리가, 예, 이 단면적인 보-, 어, 이 작은 면을 볼 게 아니라, 예, 전체적인 틀을 조금 보고 우리가 조금 나가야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laughs> 듭니다. 예, 제가 자꾸 뭐 방송하면서 이제 좀 그만 웃기면 안 돼요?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진지하게 찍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예, 들으실 생각을 하니까, 어, 마음이 푸근합니다. 예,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무튼, 어, 우리가 일단은 지금 이평선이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맞죠? 이게 꺾이지 않았다고. 이때처럼 이렇게 해서 꺾이지 않았다고요. 맞죠? 여기 포인트 허리 뭐 어깨에만 잡아도, 예, 뭐 이런 조정 받더라도 견디면 상승이 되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도 기다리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무튼 보세요. 이백사십 분 봉 흘렀죠.
이 지금 이 라인까지 가기까지 시간이 걸려요. 나중에는 이 선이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더 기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기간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기에서 만약에 긴 양봉으로 반등이 나온다 한들 이평선, 매물대 이런 것들 다 소화해서 올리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예, 매수자보다 매도자가 많다라고 여러분들이 예, 전체적인 그런 생각을 이해하시고 예, 접근하면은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 뭐 천원짜리 밑으로 제가 보기로 했는데요. 온톨로지 가스 한번 보겠습니다. 온톨로지 가스 뭐 많이 내려오면은 팔백 원대, 팔백 원대 보시고 예, 백이십일 선 터치해 줄 수 있습니다. 팔백에서 팔백오십. 제가 지금 차에 있는데요. 예, 빗소리가 아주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온톨로지 했고요. 스텔라루멘 한번 보겠습니다. 스텔라루멘 뭐 그래도 뭐 메이저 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네, 괜찮은 코인이죠. 예, 뭐 한 육백 원대까지 뭐 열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근데 이렇게 기간 조정으로 찔끔찔끔 흘리면은 예, 이렇게까지 안 내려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 여러분들 반드시 생각하셔야 돼요. 뭐 팔백 대 많이 내려오면 칠백삼십 정도, 예, 칠백 전후 사이드 보시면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은 도지코인이에요. 도지코인 여러분들 개코인이란 말이에요. 보세요. 예, 여기 찍는단 말이에요. 오백, 오백 라인. 뭐 근데 일봉으로 보면요, 어, 어느 정도 한 오백 라인, 오백 전후 사이드 많이 내려주면 사백 중반까지 우리가 열어놔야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계속 코인을 보는데 어, 자쿠는 무슨 코인을 가지고 있어? 예, 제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안 보이네요. <laughs> 아무튼 네, 다, 근데 가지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요. 아무튼 하이브 보시면 한 오백 라인, 주봉으로 보시면 네, 뭐 사백오십 전후 사이드 예, 보시고 뭐 오백 라인은 한번 터치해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 다음은 시빅이네요. 시빅, 시빅인데요. 어, 다음 주 주봉 예, 십일 선이 약간 올라가면은 어, 한 사백오십 전후 사이드 예, 보시고 백이십일 선 한번 터치해 줄 수 있습니다. 오백 라인 아시겠죠? 그래서 사백 한 칠십 전후 사이드 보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칠리, 에, 뭐야 이거 샌드박스네. 샌드박스. 샌드박스는 뭐 사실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됐네요. 예, 그래서 뭐 이거는 한 제가 볼 때는 한 사백 전후 사이드, 사백이십, 사백이십, 삼십 정도. 일봉으로 보면요, 이거는 뭐 거의 뭐 그냥 이평선이 다 찌그러졌습니다. 찌그러졌어. 그래서 한 사백 전후 사이드 보시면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파울했죠, 파울했죠, 파워레인저. 예, 뭐 한번 다음 이평선 다음 주 내일 월요일 종가 기준 올리면은 한 삼백팔십 전후 사이드 예, 보지 않으면 되지 않을까 봅니다. 예, 사백, 삼백팔십 전후 사이드. 예, 여러분들 그렇게 어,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골골골거리는 골렘입니다. 골렘. 어, 골렘 뭐 사백 한 육십 정도는 뭐 그냥 찍어줄 것 같고요. 주봉 한번 볼까요?
예, 사백 전후 사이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째리고 계신 분들은 그렇게 하세요. 엘프 한번 볼게요. 엘프 그냥, 어, 주봉으로, 어, 지금 현재 주봉 다음 주 월요일 조금 올라올 거 아닙니까? 예, 그 라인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흐를 때는 여러분들 지켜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예, 삼백팔십 전후 사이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플레이뎁, 플레이뎁, 우리 플레이, 플레이. 예, 좋습니다. 이거는 뭐 지금 주봉이 거의 무너졌는데 내려오면은 뭐 많게는 뭐, 뭐 진짜 이, 이 라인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이백 대. 예, 그렇지만, 어, 제가 봤을 때 한 이백팔십, 삼백 전후 사이드 일봉으로 보면 이런 것들은 백이십일 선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냥 지지받고, 예, 백이십일 선 올려놓고 이평선이 꺾이는 거 보고, 예, 이런 것들은 들어가는 게 조금 낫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지금 현재 일봉으로 보면요, 백이십일 선 터치 라인을 보세요. 그리고 주봉으로 가셔서, 예, 십일 선 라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백오십 전후 사이드, 예, 그렇게 하시고 마로 한번 보겠습니다. 마로, 우리의 마로. 예, 뭐 많이 내려오면 한번 주고가 찍어주고 가는 뭐 이백오십 전후 사이드 보는데, 사실 뭐 이거는 뭐 거의 생명선 이탈했어요. 뭐 점점 뭐 이런 계단식 하락으로 돼가지고, 어, 어차피 일봉이니까 백이십일 선 올라올 거니까 아마 이 라인 정도 잡아주지 않을까요? 한 삼백, 한 이삼십 전후 사이드. 예, 일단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일단 마로까지 하고 제가, 어, 지금 잠시 약속을 와가지고요. 예, 여러분들 제가 끝나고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러한 기간에, 어, 가족들이랑, 예, 치, 어, 지인들, 그런, 어, 그런 분들과 여유로운 시간 보내시고, 어, 사실 뭐 이 기간이, 예, 기간 조정이라는 게 어느 정도 갈지는 사실 뭐 판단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괜찮은 코인, 그래도 가지 않은 코인들, 어, 매집하시기 바라고요. 어, 항상 여유를 가지시고 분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도 우리가, 어, 공격적인 성향보다는 약간 방어적인 자세로, 예, 취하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뭐 우리 뭐, 어, 뭐야 우리 뭐 잘 올라가는 뭐, 뭐 있죠. 예, 리플이, 리플이 그래도 천팔백구십 원입니다. 뭐 아무튼 좋고요. 어, 어느 정도, 어, 도미넌스가 깨지는 걸 보고 제가 끝날 줄 알았지만, 예, 그래도 전체적인, 예, 약간의 하락으로 인해, 약한 하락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비율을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점심시간인데요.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제가 오후에 또, 어, 시간이 될 때에 제가 나머지 아까부터 해가지고 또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항상 응원하고 있고요. 우리는 또 하나, 예, 또 코인으로 또 모이신 분들 아닙니까? 훌륭하신 분들. 예, 어, 즐거운 하루 되시고 주말 되시고 제가 또 나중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항상 우리 웃으면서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흑우당. <laughs>